오늘은 얼굴 구멍에 대해서 얘기 풀어볼게요. 근데 머리에 우선 제가 이 쓴 게 뭐냐면 우리 삼베로 만든 항아리 뚜껑이에요. 항아리 덮개. 근데 제가 제로웨이스트 일을 하면서 이걸 가지고 사우나도 가고 제가 이렇게 머리에 두건으로 이렇게 덮개로 쓰는데 괜찮죠? 구멍이라고들 하잖아요. 근데 사람 몸에 가장 크게 나눈 구멍이 9구녕이에요. 이게 눈구녕 2개, 콧구녕 2개, 입구녕 하나, 귓구녕 2개, 또 배꼽 아래로 구녕 2개 더 있죠. 그래서 9구녕 크게. 근데 오늘은 얼굴 구녕부터 가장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게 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를 오늘 풀어볼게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제 오줌이에요. 자야할매 오줌. 이것으로 아침이 시작입니다. 이게 요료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걸 가지고 눈을 먼저 씻을 거예요. 그래서 눈에 대고 눈에 넣어요. 눈을 이런 식으로 닦아내고요. 이건 삼베 행주 수건 이렇게 하고요. 제가 이것으로 해서 그네 친절한 미선씨에 출연한 적이 있어요. TV에. 이 요법 알리려고요. 이렇게 하면 좋은 게요. 이제 우리가 요료법 책인데 그 책에도 나와 있듯이 눈 안에 깨끗해지고 이게 오줌에는 어느 정도의 염분기가 있잖아요. 닦아내주고 안구 건조증에 좋고요. 녹내장, 백내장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눈구녕은 오줌 받아서 씻어내는 걸로 했고요. 눈 청소. 그 다음 입구녕 청소 할 거예요. 근데 입구녕 청소는 제가 칫솔을 다들 욕실이 다 창문도 없고 칫솔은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이게요, 소금을 삼베 우리 핑거타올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이 안에 소금이 들어있고요. 소금물은 물은 나중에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놓고 제가 소금 이렇게 넣었거든요. 이게 소금물이에요. 이걸로 이게 숯가루를 술술 묻혀요. 이렇게 해서 이걸로 양치를 합니다.
이러면 이 안에 있는 까만 입안에 있는 치주염 예방이 된대요. 하고 입안에 있는 끈적끈적한 것들이 다 빠져나와요. 베킹소다와 소금을 섞어둔 거예요. 이걸로 다시. 그리고요, 요거 삼베 핑거타월이 있어요. 이걸로 소금 물과 이렇게 해서요. 또요. 예, 눈구녕 두 개는 했고요. 이제 입도 했죠, 양치로. 그 다음 면봉 두 개로 콧구멍 청소를 할 거예요. 콧구멍 청소는 이 면봉 두 개를 소금물에다가 아까 얘기했죠? 여기다가 조금만 칠을 해요. 너무 많이 하면 코 따가워요. 이렇게 해서 콧구멍에 살살 끝까지 밀어 넣어요. 이렇게 해서 20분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웬만한 축농증이나 비염, 안구건조증, 코하고 눈하고 연결돼 있잖아요. 거기에 뚫이 있는데 거기에 막혀서 우리가 안구건조증도 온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뚫어져요. 그래서 시원해요. 이걸 하고 있으면 돈도 안 들잖아요. 비염 해러 가야 되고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비염은 여기에 거의 보면 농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소금을 약간 해서 농을 이게 녹여서 빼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20분 정도 비염이 있는 분들이나 코가 간 20분 정도 있으면요, 이 안은 녹아갖고 코가 주주주주 쏟아져요. 저 같은 경우는 비염이 없으니까 그런 일은 없는데요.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안구 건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했는데요. 정말 좋아요. 안약도 필요 없고요. 개운하고 눈도 반짝반짝하고 시원해요. 돈도 안 들이고 면봉 두 개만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 좋아요. 근데 저는 아침에 세수를 하는데 저는 물로 세수를 안 해요. 안구건조증도 있었지만 피부가 악건성이어가지고요. 제가 햇빛 알러지도 있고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오일로만 얼굴을 닦아요. 식물성 오일은 누구나 집에서 있는 뭐 콩기름도 좋고요. 식물성 기름, 뭐 들기름도 좋고 참기름은 비싸서 좀 그러죠. 근데 저는 hemp 오일로 이용해서 얼굴을 닦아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hemp 오일로 세수를 해요. 아침 세수를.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전부 다 이렇게 문질러줘요. 이렇게 해주면요, 밤 사이에 있었던 이 몸에서 아실 거예요. 까마까마하게 때가 엄청 나와요. 이 비누 세안이나 세제로 세안 안 하는 것보다 이걸로 닦아내면요, 오일 세안이죠. 오일 세안을 하다 보면 막 손에 때가 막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오일 세안이죠. 그러고 나서 이게 저희 아시죠? 스크럽 타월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얼굴을 다시 닦아줄 거예요. 이렇게 살살 너무 힘주지 말고요. 그냥 기름만, 왜냐면 삼베는 기름을 흡수를 굉장히 잘해요. 그러면 악건성인 제 피부도 햇빛 알러지에 힘들었던 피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드니까 광택도 없어지는데요. 이렇게 하면 뺀질뺀질한 여자가 된답니다. 오일 세안을 끝내고요. 이젠 마무리를 하는데요. 저희가 만든 삼베 핑거타월로 스킨을 발라서 닦아낼 거예요. 닦아내듯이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살살 이렇게 닦아내듯이 발라줘요. 막 문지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제가요 64살 치고는 주름도 없고요. 탱글한데 제가 선탠크림이나 화장을 전혀 하지 않아요. 아시죠? 선탠크림이 지구환경이 안 좋다는 거. 지구환경이 안 좋으면 결국은 저한테도 안 좋아요. 선탠크림을 받고 제가 눈이 따가워하고 엄청 혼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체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64살 치고 주름이 없는 편 아닌가요? 이게 끝이에요, 오늘이.
예, 이제 저녁에는 하루 일과가 끝나고 나서 피부 관리를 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요즘 코로나19가 오면서 마스크로 인해서 피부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요즘 봄이잖아요. 이때 꽃가루 알러지도 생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관한 걸 다시 한번 저녁에 마무리하는, 얼굴을 마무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세린 흔하죠? 굉장히 싸더라고요. 바세린, 그 다음에 이게 수분크림이에요. 그 다음 요거는 비타민C 과립. 세 가지를 준비해서 얼굴 진정시키거나 맑아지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세 가지를 섞어서 쓸 거예요. 이렇게 고요. 이게 바세린하고 수분크림하고요, 비타민C 과립을 해놓으면 완전 분리돼 갖고요, 물이 크림 속에 있는 그 성분이 바세린에 이게 안 섞, 물이 아예 안 들어가요. 그래서 물만 쭉 빠져나와 버려요. 이걸 가지고 얼굴에 발라줘요. 그리고 삼베를 가지고요, 여기를 덮어줄 거예요. 요게 삼베 원단으로 만든 마스크 패드예요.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마스크 패드 보면 부직포고 거기에도 결국은 미세플라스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까 해서 이걸 씌울 거예요, 얼굴에. 이거 아까 남은 거 여기다가 다 발라줘요. 조금 남았을 때는 그렇게 발라도 되고요. 많이 이게 남았을 경우에는 이 용액 속에 이 삼베 마스크 패드를 넣어서 충분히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무방해요. 남자분들은 이거 번거롭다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한 살이라도 젊고 이쁘다 하면 이거보다 더 한 것도 하시잖아요. 칼 하나 안 대고요, 보톡스 하나 안 하고 여태 살아온 자야할매거든요. 근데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입술 보습했냐고, 보톡스 했냐고 저한테 많이들 하더라고요. 근데 보톡스 한 게 아니고요. 이거 원래 이래요. <laughs> 이렇게 해서 놔두면요, 꼬들꼬들 말라요. 이렇게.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고 TV를 보든지 음악 감상을 하든지 하시고요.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저녁이 됐잖아요. 저녁에도 다시 와서 낮에 먼지 속에 우리가 미세먼지 속에 돌아다니다 오잖아요. 다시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콧구멍 청소는 우리 코 푸는 일밖에 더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주면 소금도 해주고 그러면 면역도 되고요. 돈도 안 들고 코로나19 잘 견뎌낼 수 있는, 감기도 안 걸리고요. 우리 뭐 PCR 검사 받으러 막 코 쑤신다면서요. 근데 이거 내가 맨날 하루에 2번만 쑤셔줘도 안구 건조증은 정말 눈이 안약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이제 다 했다. 이거는 다시 세탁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이거 나서 햄프 오일로 또 닦아주면 돼요. 근데 보통 저녁에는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저는 아침에 머리 절대 안 감고요. 아침에는 물로 뭐 하는 일을 거의 안 해요. 왜냐하면 24시간도 그 안에 사계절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아침 시간에는 추워요. 막 새싹이 이렇게 자라는 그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에 물을 너무 많이들 해주면 죽어요. 모든. 그러니까 저는 이걸 물상으로 본다고 그러죠. 시간 대대로를. 그래서 피부도 자연이잖아요. 우리가 사람도 자연이지만, 그래서 자연 이치에 맞게끔 같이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수영을 다닌다든지, 아침에 사우나를 간다든지, 아침에 물세수를 한다든지, 그러면 피부 건강에 아주 안 좋답니다. 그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몸이 노곤해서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수영은 정오 12시가 지나서 가는 게 좋고요. 얼굴 세수도요, 저녁에는 물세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물세수 하지 마세요. 그럼 피부가 아주 안 좋아진다. 근데 저녁에는 미온수로 샤워를 하든지 하니까 그때 얼굴 한번 더 닦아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진짜 물광이에요. 돈도 안 들이고요. 뭐 물광 크림 파는데 필요 없고요. 이렇게 물광이 됐죠? 64살 자야할매 얼굴이 물광이 되는 순간입니다.